선제 공격.
주심 신호전 공격을 한 권재훈 경고받습니다.
선제 공격으로 홍사빠 권재훈 선수가 경고를 받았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밀어치기, 잡채기,
자, 배지기로 밀어치기. 자, 넘어가지 않았고요. 당깁니다. 당깁니다.
밀어치기 성공을 시킵니다.
넘어지면서 김상주 선수가 첫째 판 가져갑니다.
자, 구십.
사십구 세를 젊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젊음을 패기로 과감한 공격을 끝까지 밀어붙였던 김상주 선수,
자, 김상주 선수 내려가시고요. 네, 권재훈 선수 이상 나가면 괜찮으세요?
네.
마지막 덧거리에 의한 밀어치기가 성공시킴으로써 첫째 판을 가져가는 김상주 선수입니다.
장년부에서는 거의 막내뻘 아닐까요? <laughs>
자, 뭐 김상주 선수도 울진군청 공무원은 아닙니까?
예.
자, 그 상대도 또 경찰 공무원, 자, 군청 공무원, 덧거리까지 해서 밀어치기로 완벽한 상대 중심을 무너뜨렸던 김상주 선수의 자, 왼 덧거리까지 들어갔죠.
어. 자, 지금 계속 이 잡아당기고 있었기 때문에 저 권재훈 선수를 넘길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권재훈 선수가 중심을 잡지 못하게끔 계속 밀어치면서 공격을 이어갔죠.
네. 경상북도 김상주 선수가 첫째 판에 가져왔습니다. 이제 두 번째 판까지 승리를 거둔다면 삼 연패에 어, 성공하게 됩니다.
자, 예쁜 두 딸을 두고 있는 청사빠의 김상주 선수, 또 그 상대 권재훈 교수님은 일남 이녀의 아빠.
장년부 청년부 구십 킬로그램 이상 선수들입니다.
다리 다 빠져봐.
첫 번째 번은 경상북도 김상주 선수가
자, 팔십구 년부터 씨름 원년 멤버인데 연장자여도 열심히 해서 씨름 발전에 이바지하고 싶다. 권재훈 선수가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현재 오십사 세,
다리 다 빠져봐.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판.
자, 양선수 팔 펴. 자, 무릎 세워.
자, 무릎을 세우고 있습니다.
무릎만 세워.
경상북도의 김상주, 경상남도의 권재훈 선수의 대결.
홍사빠 무릎 세워. 홍사빠 무릎 세워.
자, 이들이 내일이면은 모두 다 체급에 관계없이 연령에 관계없이 함께 어울려서 대장사를 선발하는 날이 내일 이곳 특설 경기장에서 이어지죠.
자, 헛! 자, 자세 딱. 왼다리 빼. 홍, 왼다리 빼. 자, 준비! 낮춰, 낮춰, 낮춰.
그렇습니다. 자, 주, 시작합니다.
자, 역시 김상주 선수는
이 한번 밀어치기
들었습니다.
또 과감한 공격을
시도하는 김상주.
자,
자, 밀어내면서
자 해가는,
김상주가 잡아당기고 있죠. 김상주 계속 밉니다.
공격을 내리는 권재훈.
계속 밉니다.
자, 당겨붙이면 덧거리
잡채기.
자, 다리를 걸고 있고요. 바깥쪽으로. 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하지만 장외.
손 들어오세요.
공격을 하는, 계속 줄기차게 공격을 해가는 김상주 선수나 그 공격을 맞받아치는 권재훈 선수, 아, 우리 뭐 오십사 세, 사십구 세의 나이답지 않는 체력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 간의 대결입니다.
손 들어와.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두 선수가 서 있는 모습을 저희가 중계석에서 바라보고 있는데 정말 거구들입니다. <laughs>
그렇죠. 저는 뭐 항상 우리 생활체육인들을 보면은 아낌없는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네,
자, 낮에는 각자 직업, 교수, 공무원, 뭐, 뭐 지게차 운전부터 해서 안 하는 직종이 없는 이분들이 각자 생업에 열심히 종사를 하고 일과 후에 모여서 이렇게 훈련을 하면서 이런 실험을 삼십 년 동안 해오고 있다는 것은 뭐 우리나라에 이보다
자, 청년부, 중년부, 장년부 구십 킬로그램 미만, 구십 킬로그램 이상 선수들의 결승전 경기. 첫 번째 판은 경상북도 김상주 선수가 밀어치기, 잡채기 성공시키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다리 다 빠져봐.
더 씨름을 사랑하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장년부 구십 킬로그램 이상 선수들의 결승전
그렇습니다.
자, 팔 펴고.
경기.
자, 무릎 세워.
자, 김상주 선수와 권재훈 선수
자,
무릎만 세워.
올라가면은 바로 선수
장외였는데요.
홍사빠 무릎 세워.
인터뷰가 있습니다.
가족들인가요? <laughs>
헛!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네,
준비!
청년부에서 우승을 차지한
낮춰.
초조하게 선수들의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선수와 구십 킬로그램 이상입니다.
자세. 들어와, 오른다리.
자, 경기도 윤영혁
오른다리 들어와. 자, 준비!
자, 장외로 중단이 됐었는데요. 사십칠 초 남아있습니다.
경상남도 남강우 선수 인터뷰
자세.
시작합니다. 자, 그대로 밀어치기! 김상주의 승리입니다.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는 경상북도의 김상주 선수. 장년부 구십 킬로그램 이상 삼 연패에 성공했습니다.
야, 김.